싸워서 승리하라.
이제 날 봤군. 와서 찾아봐.
저는 이기는 것을 좋아해요. 지는 것은 재미가 없.
차지하기에 적합한 곳이군. 신경 저 지역이 좀 흥미롭군.
좋아.
조심해. 저기 내 가까이 떨어졌어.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여기 카에스엠지야.
내 거야.
라운드 원. 죽음의 링 카운트다운을 시작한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일.
퍼스트 블러드가 나왔다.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다. 탁월한 위치 선정이군.
여기 알 구구야. 이쪽에 적이다. 이쪽에 적이다. 저기 쉴드를 깼다. 장전 중.
적을 제거해라. 구속하겠다.
여기 바보 하나. 이봐, 공격받고 있어. 나 좀 도와줘봐. 적 쉴드를 다 쓰러졌어. 적을 하나 뭉개버렸다. 아주 좋아.
집중해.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
새로운 킬 리더를 환영해줘.
쉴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다.
필요하면 받고 있어. 적의 쉴드를 깼다.
적을 결박한다.
적을 하나 뭉개버렸다. 아주 여기 적이다. 날려버려. 좋아. 한 군데를 다 해치웠어.
링이 움직인다. 다들 도망갈 때가 생겼더군.
이미 다음 링 아니다. 쉴드 충전 중.
킬 리더가 끝나버렸군.
여기 경량 탄약이야. 라이프라인 패키지를 호출할게. 치료한다. 니가 신경 쓰지 마.
이쪽에 적이다.
이쪽에 적이 있어. 이봐, 공격받고 있어. 조심해, 수류탄이다.
사격한다.
케어 패키지가
에. 아하, 마침 케어 패키지가 내려오는데.
총 맞고 있어.
공격받고 있다.
도와줘.
어.
날려. 어, 적을 발견했다. 나 여기 적들이 발탄보를 감시하고 있어.
싸움은 아직 안 끝났다. 일어나. 장전 중.
링도 설치한다.
실드 충전 중.
쉴드를 충전한다. 당했어.
공격받고 있다. 적실 집중. 다시는 적에게 쓰러지지 마라.
들어라, 새로운 킬리더가 나왔다. 행운을 빈다.
분대를 싹쓸이했다. 안, 실드 고갈.
안 되지.
충전하겠다.
이겨야 된다고. 적을 발견했다. 나 좀 도와줘봐. 실드 충전 중.
여기 플랫라인이야. 이쪽에 적이다.
재료를 찾았어. 어.
표적 발견 멀다. 묶어버리겠다. 잡았. 적 실드를 산산조각냈다.
걸려 신난다. 장전 중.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적 쉴드가 깨졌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적을 쓰러뜨렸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야, 쓰러졌다. 적 쉴드를 부쉈어. 적이 공격하고 있다.
아트스타 공격.
여기로 가자.
공격받는 중이다.
쉴드가 부서졌어. 다
분대 전체가 몰락했다.
일어나. 치료해줄게.
분대 중 대략 절반이 제거됐다. 실드 충전 중.
이리 와서 인사해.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생일 선물이야.
재료를 찾았어.
여기 에너지 확장 탄창이 있어.
레벨 사야. 찜했다.
라운드 투 링 카운트다운 시작까지.
제작 중. 방해하면 죽는다.
제작 좀 할게. 기다려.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어.
대기해라. 제작할 것이 있다.
감시 능력 사용.
적 소리를 들어봐. 이쪽이다.
여기 경량 확장 탄창이야. 레벨 삼이야.
일반 개머리판이 필요해.
중량 탄약이 필요해.
친구들, 저길 감시한다. 저기 머저리 한 놈 발견. 사냥 시간이다.
완벽하군.
<laughs> 신경 꺼 개소리였어.
여길 보고 있다. 아무것도 놓치지 않겠다. 여길 감시한다. 이 지점을 절대 뺏기지 않는다.
누군가 저기 있었어.
그래, 따라가지.
저기 멀리 있다.
자, 생일 선물.
케어 패키지다. 가지고 싶나?
케어 패키지를 기다려라.
여기 body shield야. 레, 여기 레이저 사이트야. 레벨 삼이야.
여기 이보 쉴드다.
멀리. 공격받는 중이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아크스타 공격.
실드 충전 중.
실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다. 쓰러졌다. 날 도와라.
멍, 빨리 여기로 가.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여기 이보 쉴드다. 레벨 삼.
적 쉴드가 부서졌어.
저기에 적이다.
실드 고갈.
저쪽에 적이다.
충전하겠다. 치료 중이다.
저기에 머저리 하나. 저기에 적이다. 드릴 나가신다.
저쪽에 적이다.
비켜라.
저쪽으로.
다른 팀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라운드 쓰리. 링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어.
실드 충전 중. 복제기가 온다.
저기에 머저리 하나.
사격 중.
적 공격 중. 공격받는 중이다.
이봐, 공격받고 있어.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실드 충전 중. 중량 탄약이 필요해.
저기로 간다.
사십오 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실드 고갈. 먼 곳에 적이 있다.
쪽에 뭔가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여기로 이동한다. 웃을 게 좀 있었어요. 여기로 집결한다.
적이 멀리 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여길 감시한다.
링이 가까워진다. 느껴지나?
여기로 이동하자. 부술 게 좀 있어서 말이야.
저 지역을 보고 있다.
여길 감시할게.
저 소리 들려? 케어 패키지가 오네.
이쪽을 보고 있겠다.
저쪽에 나쁜 놈.
사격 중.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총 맞고 그리드
공격받는 중이다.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들.
실드 충전 중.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라운드 사. 링 카운트다운 시작하지.
여기 실드 배터리야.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공격받고 있어.
필요하다. 자, 생일 선물.
적 쉴드가 깨졌어. 묶어주지. 적의 우리 약한
날 쏘고 있다.
날 빨리 여기로 가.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중량 탄약이 떨어졌다.
여기 쉴드를 깼다.
이봐, 공격받고 있어.
아크스타 투척.
잠깐 쉴드 충전.
공격받는 중. 쓰러. 도, 날 도와라.
적을 처치했다. 장전 중.
내게 와라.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괜찮다. 공격받고 있어.
링은
실드 충전.
쓰러졌다. 용납할 수 없군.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
실
해열 수류탄 공격.
저쪽에 목표가 있다.
멍청이들이 날 쏘고 있다. 일나가시다. 쉴드를 충전한다, 친구.
공격받고 있다.
테르밋 던진다.
빨리 치료하고.
적 쉴드를 부쉈어.
움직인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저기 표적이다.
적 처치. 총만 쓰러졌어. 실드 충전 중.
적 공격받는 중이다. 장전 중. 분대원 하나가 나약했군. 이제 우리 둘.
우리 팀원 배너를 찾았어. 좋아. 킬 리더가 바뀌었네. 나 쓰러졌어.
이쪽으로 이동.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찢어나간다.
이름도 없고 눈에도 안 띄는 무덤. 세상이 원하는 건 그런.